야생동물은 보호받아야 할 대상이기도 하지만 농사를 짓는 분들에게 있어서 아주 큰 골칫거리라고 하는데요. 배고픈 야생동물들이 시도 때도 없이 농작물을 다 먹어치우는 바람에 날이 갈수록 그 피해가 심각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농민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고 있는 제품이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제품인지 지금 만나보시죠.
해마다 증가하는 야생동물로 인한 농작물 피해. 기존의 방법으로는 효과적인 예방이 힘들었던 것이 사실인데, 괴이한 소리와 불빛, 그리고 레이저 광선으로 멧돼지, 고라니를 비롯 각종 조류들까지 야생동물의 접근을 원천적으로 차단시킬 수 있다는 이것. 이름하여 야생동물 퇴치기라는데, 이 기계의 개발자가 있다는 인천 남동공단의 한 기업을 찾아왔다.
안녕하세요.
전기 전자제품 케이스 및 키오스크, 제품 전시대 등 금속 가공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다는 이 기업. 그런데 갑자기 야생동물 퇴치기를 만든 이유는 무엇일까?
우연하게 이제 지인이 농사지러 갔는데 그 고라니 때문에 농사를 못 짓겠다고 그 뭔가 이제 하나 좀 만들어 달라고, 처음에는 시제품 만들었다가 그 효과가 없어가지고 오기가 좀 나가지고 저희가 한 6번 시행착오 끝에 저희 자체 브랜드로 이제 판매까지 오게 된 제품입니다.
간단하게 생긴 이 제품 하나로 각종 야생동물을 퇴치한다? 그렇다면 뭔가 획기적인 기술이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정육면체 제품에 LED가 부착돼 있어서 소리하고 불빛이 야생동물들이 학습하지 못하게끔 불규칙적으로 계속 이제 발생시켜서 원천적으로 이제 동물들이 이제 기피하는 어떤 환경으로 만들어주는 제품이어서 좀 효과가 아주 뛰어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유해 조수의 생체학적 특징을 연구하여 멧돼지 죽는 소리나 총소리 등 고주파 대역의 다양한 변조음과 음향 효과를 탑재하고 고휘도의 LED를 적용하여 360도로 빛을 발사. 야생동물들에게 위협을 주도록 설계된 것이 이 제품의 핵심 기술.
이제 요즘 이제 고라니 멧돼지나 이런 것들이 환경보호 차원에서 개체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이래서 농가분들하고 저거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감지 센서를 이 제품에 그 3개를 이제 붙였어요. 360도가 다 감지되게끔. 이 제품은 이제 기존 제품의 어떤 동작을 그대로 가져오면서 그 감지됐을 때 그 볼륨이 최대치로 한 1분 동안 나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근접했을 때 이거는 이제 보호 차원도 있지만 쫓아내는 어떤 기능까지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3년간 전국 각지에서 다양한 필드 테스트를 실시, 제품의 안정성과 신뢰성을 검증받았으며 이를 바탕으로 지속적인 연구개발에 매진, 농가의 상황을 고려한 맞춤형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다.
요거는 모양이 좀 특이하네요.
예, 요거는 저희가 이제 조류 퇴치기 전용으로 저희가 또 개발을 하게 됐고요. 기존에 이제 저희 제품들 보면 이제 소리하고 불빛이 이제 기본 어떤 동작 원리인데, 쓰고 싶은 분들도 사실 이제 그 주변의 어떤 주민들이라든가 뭐 축사라든가 그런 거에 이제 피해를 줄까봐 사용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레이저를 이용해 가지고 그 과수원이나 농작물 위쪽에 이 새들이 이 레이저 빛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레이저 센서가 두 개 있어가지고 방향을 좀 불규칙하게 줘서 그물망을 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계 중심으로 한 100m까지는 조류들이 이제 못 들어오게끔 그런 어떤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이 야생동물 퇴치기가 설치되어 있는 현장을 한번 확인해봐야 할 터인데, 동작 센서가 있어 움직이기만 하면 소리와 불빛을 발사하니 야생동물들 정말 싫어할 만하다.
별도의 배터리나 뭐 이런 건 없나요?
요 안에 이제 충전식 배터리가 내장이 돼 있는데요. 이거는 햇빛이 없어도 최장 5일까지는 저희가 사용 가능하게끔 설계가 돼 있어 가지고 지금 농사 지으면서 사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커버하는 범위가 어느 정도 되죠?
요거 기계 한 대당 한 500평 기준으로 설치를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불빛이 이제 한 20에서 30m 이제 야간에 발사가 되는데, 그거를 이제 벗어나면 효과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도 기본적으로 기계하고 기계 사이는 이제 50m, 평수로 따지면 그래도 한 대당 이제 500평 정도 기준으로 설치를 권해드리죠.
이처럼 유지관리가 쉽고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한 이 야생동물 퇴치기는 현재 지자체 보조금 지급으로 농가 구매 시 부담을 줄인 건 역시 큰 강점.
저희가 인삼 농사를 많이 짓고 있습니다. 근데 꿩 피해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느 농가는 한 일체 일부를 다 파먹었을 정도로 그 아주 큰 놈만 골라서 또 파먹습니다, 꿩이. 근데 이 조류 퇴치기를 설치하고 이후로는 일체 꿩이 들어오지 못하고 아주 저희들이 편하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효자죠, 이게 저희들한테.
야생동물 퇴치기로 잘 사는 농촌, 안전한 농촌을 만든다. 유해조수로부터 소중한 농작물을 지키는 숨은 파수꾼으로 전국 방방곡곡 널리 보급되길 기대해본다.